우리가 이번 시간에 배워볼 내용은 이제 조선 후기에 새롭게 등장하는 종교적인 모습, 새로운 사상의 모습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게요. 이때 등장하는 새롭게 이제 서양, 다른 나라로부터 들어오고 새롭게 창시되는 그러한 종교들의 대표적인 게 천주교와 바로 동학이 되겠어요. 천주교와 동학. 뭐 천주교는 여러분들이 뭐 지금도 존재하고 있는 종교니까, 지금도 존재하고 있는 종교니까 천주교는 여러분들이 뭐 잘 어떤 종교인지는 잘 알 텐데, 이러한 천주교가 우리나라에 어떻게 전래 들어오게 됐냐를 보면은, 이 천주교는 처음에는 종교로 등교, 들어온 게 아니라 학문으로 들어왔었어. 학문. 그 당시 이제 청나라와 자주 왕래를 하던 실학자들이요. 실학자들이 청나라에서 학문으로서 서학, 즉 서양의 학문으로서 들여온 게 천주교였어요. 천주교. 그 당시 이제 실학자들이 청나라에서 천주실의라고 하는 이러한 천주교와 관련된 여러 가지 내용들이 담긴 책을 들여오게 되고, 요거를 바탕으로 해서 이제 아, 요게 이제 서양의 학문이구나. 처음에는 이제 종교가 아니라 학문으로서 받아들이게 돼요. 이게 이제 시간이 점차 흐르면서 종교로서 이제 확장이 되고 커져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천주교라고 하는 종교는 처음에는 이제 실학자들에 의해서 서학 학문으로 들어왔다가 부녀자, 상인, 그 외에 뭐 남인 중심의 학자 등 이러한 사람들에게 점차 점차 종교로서 확산이 되게 된다는 거예요. 이러한 천주교에서 내세웠던 건 바로 요 평등, 평등의 사상을 내세웠죠. 평등. 지금의 뭐 기독교, 천주교에서도 다 그렇지만 거기서도 보면은 이제 기본적인 교리 자체가 그렇죠. 모든 사람이 다 평등하다. 모두가 다 뭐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의 자식이니까 다 평등하다라는 걸 강조를 하잖아요. 그래서 요 시기에도 이렇게 다 평등하다라고 하는 걸 강조를 하게 됩니다. 근데 요 시기에 조선시대는 평등한 사회가 아니라 계급사회, 신분자 사회였다 보니까 누가 가장 싫어하겠어요? 그렇죠. 지배계층, 양반 중심으로 했던 지배계층이 내가 왜 요러한 평민들이랑 평등한 사람이야? 응? 내가 왜 저 낮은 계급이랑 평등한 사람이야? 당연히 여기에 대한 거부를 보이겠죠. 거기에다가 이제 천주교에서는 그렇죠. 유일신, 오로지 하나님만 믿어야 되니까 제사를 지내서는 안 된다. 제사를 거부했던 거예요. 지금도 이제 기독교 믿으시는, 기독교를 믿는 집안에서는 대부분이 이제 제사를 안 지내는 집안들이 많이 있죠.
그렇죠. 교리 중에 또 하나니까. 그래서 이러한 평등의 사상과 또 제사를 거부하는 이러한 모습을 보이게 되고, 그 당시 이제 유교에서 제사는 너무나 중요한 행사, 너무나 중요한 모습, 너무나 중요한 행사이기 때문에 이거를 거부한다는 건 유교 사상 자체, 즉 조선의 뿌리인 유교 사상 자체를 거부한다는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평등 사상, 뭐 제사 거부 이러한 모습들로 인해서 큰 박해를 받게 되고, 특히나 이제 순조 때 큰 박해를 받게 돼요. 그런데 이러한 박해를 받는 상황에서도 이제 백성들은 워낙 삼정의 문란, 또 막 서양 사람들 침입해오고 이러면서 사회가 힘든 상황 속에서 그쵸, 이들이 기대할 것은 평등하다라고 하는 기존의 사상과 다른 어, 모두가 다 평등하다라고 하는 이러한 새로운 사상이 기대게 되고, 그러면서 백성들 사이에 점차 점차 확장되는 모습을 보이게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동학으로 넘어가 보면은, 동학은 이 당시에 이제 새롭게 창시, 새롭게 만들어진 건데, 그 당시 이제 경상도의 몰락 양반 중에 하나였던 최제우라고 하는 인물이 창시를 하게 돼요. 그 당시 이제 최제우라고 하는 인물이 서학, 즉 천주교와 또 서양 사람들의, 서양 세력들의 어떤 진입, 침입에 대해서 여기에 이제 반대하면서 동학이라고 하는 걸 만들게 돼요. 서학, 동학, 약간 반대되는 느낌이 있죠. 즉 서학, 서양 세력들의 학문, 서양 세력들에 반대하면서 동, 동쪽의 새로운 학문이다라고 해서 동학이라고 하는 걸 만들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와 함께 이제 이러한 몰락 양반, 백성들이 중심이 되어서 이들은, 이 동학 세력들은 사회의 제도의 개혁들을 추구하게 되는 이러한 모습들을 보이게 돼요. 이러한 동학은, 동학은 최제우가 이제 서양에 반대해서 만들었듯이 동학의, 동학의 여러 종교 사상들을 합치게 돼요. 그래서 동학의 대표적인 세 사상이었던 유교, 불교, 도교에다가 민간신앙까지 합쳐서 만들게 돼요. 이러한 동학의 이제 중심, 핵심 사상이 무엇이냐? 바로요, 인내천 사상이야. 인내천 사상. 인내천 사상은 말 그대로 인간이 곧 하늘, 인간이 하늘이다. 즉 인간이 다 하늘이니까 인간은 다 평등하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인내천 사상은 인간, 사람이 곧 하늘이다. 즉 사람이 제일 중요하다. 즉 모든 사람이 위아래 이런 것들이 있는 게 아니라 다 평등한 사람들이다. 모든 사람은 다 소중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뜻이에요. 이렇게 이제 동학 역시 인내천 사상을 통해서 평등 사상을 추구하게 되죠. 우리가 앞서 천주교에서 봤듯이 평등은 누가 싫어해? 그렇죠. 지배계층이 싫어하는 거예요. 나는 양반, 지배계층, 너네들이 지배하는 사람인데 왜 내가 너랑 똑같이 평등해야 돼? 음? 당연히 너네는 우리보다 아래야 라는 생각을 양반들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사상에 당연히 또 받아들이긴 어려웠고 박해, 탄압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그 당시 이제 동학의 첫 번째 교주였던 최제우가 처형이 되게 돼요.
이 최제우가 처형이 된 이후 동학은 새로운 교주 이 대 교주로서 최시형이라고 하는 인물이 등장을 하게 되고, 요 최시형이라고 하는 인물 때 교세가 확장이 돼요. 요 최시형이라고 하는 인물은 그 당시 이제 동경대전 용담유사라고 하는 동학의 어떤 경전을 만들게 돼요. 경전이라고 하는 것은 쉽게 말하면은 지금의 교회의 성경 같은 거예요. 성경. 이 동학이라고 하는 동학이라고 하는 요 종교 사상의 기본적인 교리 내용들을 쭉 적어놓은, 쉽게 생각하면 이제 성경, 교회의 성경, 기독교의 성경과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최시형은 이러한 동경대전, 용담유사와 같은 경전을 만들면서 교리를 정비하고 교단을 정비하면서 동학을 새롭게 정비하고 개혁하고 그러면서 이제 점차적으로 교세가 확장되는 모습을 보이게 된다. 이렇게 이제 조선 후기에는 사회가 혼란한 만큼 천주교와 동학이라고 하는 새로운 사상이 등장을 하게 되고, 이 사상이 확장 펼쳐나가면서 사회가 변화되는 모습을 보이게 된다는 거예요.